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김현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이더리움인데요. 여러분, 이더리움에 2860억 원의 기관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기관들이 직접 이더리움을 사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어째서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주목할까요? 또 이 하단에 이 라이트체인 AI는 무엇인가요? 이더리움과의 무슨 연관성이 있을지, 또한 현재 이 이더리움의 흐름이 2019년처럼 이어지게 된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이더리움이 어떤 단계에 올라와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고 실시간 시황 분석까지 함께 해보시죠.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인사이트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19일 이더리움 영상에서 하락 시나리오가 적중을 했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상승 시나리오까지 적중을 하게 됐죠. 자, 먼저 하락 시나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 1차 진입가로는 2350 부근에서 1차 진입, 진입 후 목표가로는 1차 목표가 2402 부근, 2차 목표 2456, 이곳에서 전량 익절하시고 만약에 더 상승하게 된다, 그렇다면 상승 시나리오와 똑같이 행동하셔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행히도 1차 진입 후에 10시 반쯤에 이 삼각수렴 패턴을 완성하면서 이더리움의 상승 돌파가 있었는데요. 이 삼각수렴 패턴이 뭐냐? 상승을 보는 이들에 의한 매수와 하락을 보는 이들에 의한 매도로 인하여 고점의 가격은 점점 낮아지고 저점의 가격은 점점 높아지면서 상단 부분과 하단선 부분의 추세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한쪽을 돌파하게 되면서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는 걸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보시면 이 이더리움은 상단선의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됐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총 4.5%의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이게 끝이 아니죠. 어제 하락 시나리오에서 더 상승을 하게 된다면 상승 시나리오의 타점을 그대로 따라가라 말씀을 드렸는데, 상승 시나리오 확인해 보시면 2497에서 지지 확인 후 진입, 1차 목표가는 2533 부근 익절, 2차 익절은 2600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셔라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저희 실시간 소통방에서 오전에 2533 부근에 전량 익절하시라 안내드린 대로 하신 분들은 추가적인 1.4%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여러분들, 엥? 겨우 1.4%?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복리 계산기로 확인해 보시면 우리가 만약 300만 원으로 30일 동안 1.4%의 수익을 봤다 봅시다.
그렇다면 수익이 무려 155만원. 여러분, 이 돈 적은 돈 아니죠? 이런 식으로 제 매매법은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법과 타점의 기준은 어디까지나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우상향하는 데 있기 때문에 이러한 누적 수익을 보는 방법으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인데요. 나는 아직 코인 초보이고 매매법도 잘 몰라서 손절도 많이 났다. 또 사야 하는 타이밍과 팔아야 하는 타이밍을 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매 타점 드리고 있고, 특히 현물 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희 현물 정보 및 타점은 이러한 소통방으로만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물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희 소통방 5월달 수익률만 벌써 80% 넘어가고 있고요. 누적 수익률 무려 1200%입니다. 가끔씩 이러한 수익률 우리가 어떻게 믿냐, 너네 사기 아니냐 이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시는 분들 계시고요. 이 202명이나 보셨다는 뜻인데 이건 저희가 어떻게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구독자분들 벌써 442명이나 들어와 계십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누구나 자유롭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분석 따라오신 분들 전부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온 이유와 이더리움이 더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들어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사들이고 있다는 뉴스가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란 쉽게 말해서 은행, 자산운용사, 연기금 같은 큰 손님들입니다. 이러한 기관들이 움직인다는 건 엄청난 자금이 들어온다는 뜻이겠죠. 그럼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들이 왜 이더리움을 매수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더 많이 오를 거란 기대감 때문입니다. 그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가 바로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 비율인데요. 이 비율이 오를수록 같은 돈을 투자했을 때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수익이 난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19년과 21년도에 이 비율이 오를 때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그때 또한 기관들은 조용히 묵묵히 매수했고요. 그런데 현재 25년 그 흐름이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숫자로도 증명할 수 있는데요. 단 일주일 만에 7.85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원 이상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됐고요. 그 와중 이더리움이 혼자 2억 달러 이상을 독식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유입이 아니라 신뢰 회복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뢰 회복의 배경에는 바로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게 뭔데 이렇게까지 난리일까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이라는 분산 네트워크 기반인데요.
이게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 또한 비싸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펙트라 업그레이드는 이걸 한꺼번에 해결한 기술적 대수술입니다. 주요 개선점은 이런 것들인데요. 거래 속도 대폭 향상, 수수료 구조 개편, 검증자의 staking 한도 확대, 또한 스마트 지갑 기능 추가까지. 즉, 더 많은 사용자가 쉽게 참여할 수 있고 기관들이 들어오기에 좋아졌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러한 펙트라 업그레이드와 아까 말씀드린 라이트체인 AI가 무슨 관련이 있는가? 펙트라 업그레이드로 이더리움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바뀐 덕분에 이제는 AI 기반 DApp 같은 무거운 기술들 또한 충분히 이더리움에서 돌아갈 수 있게 됐죠. 이러한 흐름과 맞물려서 등장한 게 바로 라이트체인 AI입니다. 이 라이트체인 AI는 완전하게 AI 중심의 블록체인 플랫폼인데요. 이더리움처럼 탈중앙화 효율성을 동시에 구축하는 대표 사례인 거예요. 즉, 펙트라가 깔아준 이 기반 위에서 이 둘은 직접 연결되지는 않지만 이 블록체인과 AI의 융합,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 개발자의 생태계 활성화라는 공통된 목표와 방향성을 공유합니다. 이러한 사용자의 친화적인 앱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일반인들 또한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더리움의 상승과 맞물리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의 로드맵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느냐? 누구나 자신의 노드를 직접 돌릴 수 있어야 한다. 지금은 대부분의 사용자가 이런 중앙화된 서버를 통해서 이더리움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블록체인의 원칙이 아니에요. 비탈릭은 이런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경량 노드, 부분 무상태 노드 같은 시스템을 제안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컴퓨터 성능이 낮은 사람도 일반 사람들 또한 자신만의 이더리움 서버를 굴릴 수 있게 만들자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기관의 매수세 강화, 신뢰가 회복됐고 자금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다. 기술적인 업그레이드인 펙트라 업그레이드, 거래 속도와 수수료 등 기능 전면 개선했다. 이런 식으로 기관들이 매수하고 자금이 쏟아지고 있고 기술은 업그레이드, 심지어 이더리움의 철학까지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트를 보면서 실제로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함께 분석해 보시죠. 자, 이더리움의 차트로 넘어와서요. 이더리움은 현재 삼각수렴 패턴을 상승 돌파를 해주면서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띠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눌림목일지 아니면 고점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것인지 관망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하던 대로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한 개씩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승 시나리오는 저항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2547 부근을 상승 돌파 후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만약 지지를 한다 그렇다면 2547 부근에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익절가는 전 고점 부근인 2582 부근에서 부분 익절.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 벌써 1차 익절가에 도달을 한 모습이죠. 여러분, 이래서 제가 자꾸 실시간 소통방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 전 고점인 2581을 뚫고 올라간다. 2차 익절가로는 16일날 고점인 2620 부근에서 전량 익절해주시면 됩니다. 2620 부근도 뚫고 올라간다면 전 고점 부근인 2690까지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대상승 시나리오는 만약 2735 부근의 저항선을 돌파해 준다면 2785와 2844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하락 시나리오인데요. 하락 시나리오는 이 1시간봉 기준에 이 하얀 선, 200일 이평선과 이 빨간 점선이 만나는 부분인 2455 부근에서 1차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진입 후에 목표가로는 2495 부근에서 1차 익절 후에 2554 부근에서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2554 부근에서 더 상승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 상승 시나리오대로 타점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1차 진입가를 뚫고 내려가게 된다면 2차 진입가는 2385 부근에서 2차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1차와 2차 지지를 다 뚫고 내려간다. 그렇다면 3차 진입가로는 이 지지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2316 부근에서 3차 진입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1차 진입가와 목표가는 설정해드렸는데요. 저희 2차 진입과 3차 진입의 목표가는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인데요. 보시면 급등 종목이나 실시간 매매 타점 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구독자분들 무려 443명이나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보고 있는데요. 심지어 저희 소통방 1200%의 누적 수익률 달성 중이고요. 5월에만 80% 이상의 수익 달성했습니다. 내가 매매 자신이 없다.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언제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들어오셔서 편하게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을 건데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으로 넘어오시게 될 겁니다. 여기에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니까요. 필요한 거 전부 체크 후에 안내받으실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실 때 금전적 요구 이런 거 일절 전혀 없습니다. 무료 소통방이에요. 대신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이렇게 인사이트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정보 얻어가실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저희는 현재 상승과 대상승 또 하락 시나리오까지 세 가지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코인인사이트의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